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어요. 여기 처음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어, 또 그러셨던 분들, 빨리 합격을 하는 사람, 한 번에 붙는 사람은 뭐가 달랐을까? 어, 여러분 뭐 머리가 좋을 거다, 뭐 암기력이 좋겠다, 뭐 이런 류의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머리가 좋은 거랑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뭐냐면 공부할 양을 늘리지 않고 양을 줄일 줄 아는 사람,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생활이 단순한 사람, 그리고 반복하는 사람, 그러면 합격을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하려던 방법 또는 기존에 했던 방법이랑 이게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선 일 번은 공부할 양을 늘리지 않고 줄여야 된다. 어, 이 말은 우선 반드시 공부는 제대로 해야 돼요. 처음부터 듣자마자 아, 이건 안 중요할 것 같아. 어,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한테 저는 하나도 빼놓지 말고 다 이해하라고 말을 해요. 왜냐면 안 중요한 건 말을 아예 강의 중에 저는 한마디도 안 하거든요. 처음부터 듬성듬성 공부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벽돌들이 되게 많이 빠져 있어서 아무리 그 다음에 집을 잘 지으려고 해도 그 빈틈 때문에 집을 잘 짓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초반에 최대한 잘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때 저는 혼자서 교재를 사서 공부하는 거는 비추해요. 정말로. 왜냐면 뭐가 중요한 건지, 어, 열, 이 전체 중에 어떤 거는 뭐 열 번에 한 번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건지, 이건 항상 나오는 건지, 이런 거가 교재에 써있진 잘 않거든요. 다 동일한 비중으로 공부를 하는 게 전혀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어떤 가이드가 사실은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야 되게 입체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강의를 듣고 나서 기본 정보가 있는 상태에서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당연히 독학스러운 자습 공부가 필요한 거지, 저는 처음부터 게다가 어, 기본적인 정보가 전혀 없는 분야에 대해서 혼자 독학을 하는 거는 되게 권하지 않아요. 이게 돈이 들어서 뭐 학원 비용 그런 게 문제가라기보다는 훨씬 돌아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전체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강의나 뭘 통해서 양을 줄여야 돼요. 그 줄이는 과정을 보통 사람들은 로스쿨에서는 아웃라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아웃라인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어떤 모양으로 생긴 건지 보여드릴게요. 어, 아웃라인을 이 강의 중에 어떻게 만드는 것까지를 하려면 그거 자체가 막 한 시간 반, 두 시간짜리 다른 웨비나를 했을 지경이라서 여기서 할 수는 없어요. 어, 혹시 필요하시면 뭐 그거를 나중에 뭐 저한테 구입하시겠다고 하시던지 뭐 어떻게 참여를 다시 다음에 하면 하겠다고 하시던지 그렇게 해주시고 어, 아웃라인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양을 줄이게 됩니다. 그건 어떻게 하는 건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어, 두 번째는 마음이 흔들리지가 않고 생활이 단순해요. 공부를 잘하는 그런 수험에 적합한 사람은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멘탈이 튼튼하고 생활이 단순해요.
어, 되게 좌절스러운 말인가요? <laughs> 공부하다 좌절할 때 계속 무너진다. 아, 이번 주 너무 뭐, 너무 공부할 기분이 아니야. 아, 너무 막 너무 충격적이었어. 아, 너무 골치가 아파. 막 이번 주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일주일 그냥 안 하고. 이렇게 자꾸 그게 반복이 되면, 가끔 그럴 수는 있겠지만 자꾸 반복이 되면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보면 마음이 흔들릴 일, 무너질 일을 최대한 줄이고 신경이 쓰일 일 자체를 안 하는 게 어, 최고예요. 그래서 고시생들이 대부분 연애를 안 해요. 고시 공부할 때. 사귀다가 헤어지면 어떡해요. 어, 헤어지면 슬럼프 빠져서 공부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사람을 안 만나는 게 이제 고시생들이 많이 하는 겁니다. 생활이 단순하다는 게 음, 매일 어, 친구랑 만날, 어, 그럼 내일은 뭐 하지? 주말엔 이번엔 어디 가지? 어, 막 그렇게 계획을 자꾸 세우고 싶죠. 사람이 너무 지루하니까. 근데 정말 억지로 단순하게 살아보는, 여기에 집중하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 어, 굉장히. 그게 되게 힘든 일인데 그게 저는 굉장히 필요해요. 미국 제이디들이 되게 짧은 시간 공부를 한다. 아니, 그거밖에 안 하고 뭐 미국 변호사 시험을 붙으니까 뭐 쉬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걔네들은 굉장히 절제된 생활을 사실은 하거든요. 로스쿨 다닐 때도 굉장히 절제되게 그렇게 하고 어, 바시험 준비한 세 달 정도 걔네로서는 굉장히 절제돼서 아주 집중을 해서 해요. 한국의 모든 고시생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렇게 나는 안 하고 나도 붙겠다고 한다는 게 사실은 어렵죠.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도 저렇게 되고 싶지만 그게 일반적인 방식은 아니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단시간에 수험 생활을 끝내려면 몰아서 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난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하고 일상생활을 다 하고 하면서 공부해야지 하는 게 사실은 적합하진 않아요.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거나 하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 공부를 안 하는 시간 내지는 뭐 이동하는 시간이나 다른 시간에도 그 공부에 대한 생각의 끈을 확 놔버리진 않으셔야죠. 어, 계속 내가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어, 내가 그 공부에 계속 매여 있다는 걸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아, 두 시간 했어. 아, 오늘 다 했어. 이제 완전 끝이야. 내일 할 때까지 하나도 생각 안 할 거야. 그렇게 연결 회로를 자꾸 끊어버렸다. 다시 이어, 억지로 이었다. 끊어버렸다. 이었다 하면 효율이 하루 종, 그 끈이 계속 이어져 있는 사람보다는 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직장을 다니신다면 어느 시, 어느 기간 동안 내가 이거에 올인을 한다고 생각하면 어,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는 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아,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뭐 외, 외울까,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할까, 이런 류의 계속 그거와 관련된 게 머릿속 뒤에 있어줘야지 어, 제가 방금 전에 말씀한, 말씀드린 것처럼 취미생활 하듯이 두 시간 하고 완전 됐어. 오늘은 막 머리 끝. 어, 생각 안 할 거야. 이렇게 자꾸 회로를 끊으면 어, 머리가 아주 좋으면 가능하겠지만 되게 더 힘들어요. 반복하는 거. 한번 읽고 이해하면 사람들이 만족을 해요. 어, 그거는 시험의 성적과 합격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시험 보는 그 당시에 알아야 되고 아주 구체적인 디테일을 그 시험 보는 날 알고 있어야 돼요. 내가 오늘 읽고 오늘 이해했어요. 아, 너무 잘한 것 같아. torts를 다 아는 것 같아. 아, 시험 괜찮은 것 같아. 붙을 것 같아. 오늘 아는 건 소용이 없어요. 반면 오늘 모르는 거 상관이 없어요. 시험 보는 날 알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어, 여러 번 반복을 해서 그 시험 날까지 내 머릿속에 그게 들어가 있도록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게다가 제가 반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반복이라는 건 양을 줄였기 때문에 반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 장짜리 교재를 처음에 봤다. 천 장짜리를 계속 반복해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언제 천 장을 다시 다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웃라인이라는 걸 만드는 겁니다. 천 장짜리를 어, 내가 뭐 백 장으로 줄였어요. 근데 백 장짜리도 어느 정도 공부하다 보면 이건 너무 내가 아는 거고, 아니면 이 복잡한 뭐 한 페이지짜리를 두 줄로 내가 이제 줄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결국에는 스무 장, 한 과목에 열 장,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큰 교과서였던 것들이 줄여듭니다. 그렇게 된 아웃라인을 반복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짧은 기간 안에 반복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 천 장짜리 책을 이거를 그냥 끝까지 시험 들어가는 날까지 이 천 장짜리 책을 들고 가려면 반복을 어떻게 해요? 그리고 어디에 내가 하이라이트 형광펜 칠했는지 보이지도 않고 기억도 안 나기 때문에 자꾸 빠지는 게 생겨요. 그래서 내 눈앞에 잘 볼 수 있도록 아웃라인을 만들고 양을 줄이는 겁니다. 네. 재응시를 하셔야 되겠다. 아니면 하셨던 분들 어떻게 그 불합격의 과거를 잊고 합격할 것인가. 사실 되게 피하고 싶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이런 걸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라. 그렇지만 어, 한 번은 해봐야 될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한국어로 된 시험보다 내가 더 허술하게 준비를 하고 답을 맞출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무리 쉬운 시험이라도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네, 이건 단순히 한국 변호사 시험보다는 낫다더라. 어, 이런 거 생각하고 내가 미국 법에 대해서 아무런 정보가 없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걸 고려하지 않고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시험을 붙겠다 하는 거는 어, 물론 그렇게 해서 붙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있어요. 근데 그냥 객관적인 걸 말씀드리면 공인중개사 시험을 요즘 한국에서 되게 많이 보죠. 변호사들이 준비하면 보통 뭐 한두 달, 어, 뭐 아니면 뭐 책 그 전에 한번 보고 봤, 들어갔어요. 이래도 붙는데요. 물론 어렵다고도 하더라고요. 떨어지는 변호사도 있대요. 근데 평상시에 그거와 관련된 일을 한다던가 그런 지식이 있기 때문에 두 달, 한 달, 뭐 한 보름, 일주일 전에만 봐도 그 사람 붙을 수 있어요. 기본적인 정보, 기본적인 그쪽이 돌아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법대 나온 사람도 예전에 뭐 십몇 년 전에 법대 다녔다. 뭐 반년, 일 년 안에 붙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아주 낯설지 않거든요. 반면에 법을 한 번도 공부 안 하고 내용도 어렵고 시험 방식도 생소하고 용어도 낯설고 일 년씩 무슨 카페 같은 데 보면 일 년 정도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한다. 뭐 강의, 뭐 기본 강의, 뭐 무슨 강의 다 듣는다. 이런 분들 계세요. 그거는 그 사람보다 변호사가 더 똑똑해서 누군 덜 똑똑해서 이게 아니라 그냥 누구는 기존의 경험이나 기존 공부했던 걸로 인해서 그 시험에 더 최적화가 이미 빨리 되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조금의 시간만 투자해도 더 이 시험에도 더 다른 종류의 시험에도 더 빨리 최적화가 되는 거예요. 어, 미국 사, 미국 학생들이 뭐 법적 지식이 부족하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자꾸 이제 하는데 그 사람은 미국식 객관식에 익숙하고 영어가 빠르고 익숙하고 따라서 몰아치듯이 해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근데 <laughs> 이렇게 말하면 너무, 너무 현, 현타가 오나요? 어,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근데 그러니까 이런 현실을 보니까 아, 내가 정말 열심히 하자니 너무 막막해요. 아, 너무 양이 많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거기서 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렇게까지 안 하고도 붙었다라는 거에 자꾸 그쪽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이 많죠. 믿고 싶은 거죠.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까지 고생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어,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제가 봤을 때 미국에서 뭐 살다 오거나 뭔가 다른 사연이 있는 사람이지 아무것도 없는데 어, 그냥 독서실에서 무조건 영어도 못하는데 삼 개월을 했더니 붙더라 이런 사람은 저는 본 적은 아직 저는 없어요. 그 사람이 그 삼 개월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물론 다른 아웃컴들이 나올 수는 있지만 어, 대부분 뭐 이미 영어가 어느 정도 편하고 문장도 만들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하시는 거지. 그 외에는 정말 저렇게까지 깨알같이 외우고 공부 하나 쉽게 열심히 하면 붙는, 붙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선은 꽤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두 번째는 전공법으로 하면 분량을 다 채우고 합격이 가능한데 처음부터 약간 덜 하고 쉽게 가려고 하려면 나중에 갈수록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교재를 찬찬히 다 읽어서 이제 내용을 콘크리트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그럼 느린 것 같죠. 남들은 막 아웃라인만 슉슉슉 보고 진도 다 나간 것 같은데 난 강의를 듣고 있으니까 난 너무 뒤처진 것 같아요. 음, 그런 느낌에 나도 자꾸 빨리 남처럼 가고 싶어요. 근데 나중에 처음 기초가 허술하면 나중에 부족하고 빠진 부분들이 여기저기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문제를 풀면 그게 어디서 나타나는지, 이게 왜 그런 어디서 나타난 건지 큰 공부에 대한 틀이나 그림이 없으면 그게 왜 이러는지 자체를 몰라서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어디부터 손대야 될지 막 땜빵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되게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공부하실 분들은 찬찬히 어떤 괜찮은 강의나 이런 걸 고르셔서 성실히 들어서 큰 그림 그리고 각 파트, 각 쟁점들을 어, 꼼꼼히 정리를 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뭐가 중요한 거고 뭐가 거기서 파생되는 이슈들인지, 뭐가 별로 안 중요한데 이번 우연히 이 객관식 문제화 됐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가닥을 잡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은 이 공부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공부량을 채웠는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떤 분들이 사실 저는 룰을 잘 몰라요. 어, 룰을 정확히 알고 그거와 관련된 예시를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내가 알아야 돼요. 룰 자체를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아는 룰이 충분한, 어, 충분한 정도의 정확성과 충분한 정도의 어, 내용을 담고 있는 룰이라고 착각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허술한 룰을 어, 좋은 그 rule statement라고 믿고서 계속 그거로 공부를 하면 어, 난 분명히 다 했는데 왜 자꾸 틀리지? 왜 자꾸 내가 모르는 것들이 자꾸 시험에 나오지? 어, 그거는 여러분이 파악한 룰보다 좀 더 상세한 세부 토픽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 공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일 수 있거든요. 따라서 재시생이라도 저는 어떤 과목의 내용이 너무 흔들린다. 아무리 풀어도 너무 점수가 너무 안 나와요. 뭐 에세이를 보면 쓱 보면 알 것 같은데 내가 혼자 하려고 그러면 뭘, 뭘 물어본지 모르겠어요. 이런 정도면 저는 사실은 강의를 들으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아, 무슨 지금 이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강의를 들어요? 하실 수 있는데 시간이 들죠. 당연히 일정 정도의 시간이. 시간이 더 드는 것 같지만 문제집만 무조건 풀, 풀고 여러분이 어디선가 구한 아웃라인만 계속 본다고 해서 점수가 오르거나 길이 보이다는 보장은 없어요. 만약 해서 그렇게 됐다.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안 되는 것 같다 나는. 그러면 어, 우리는 무작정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느 방향으로 가고 어, 목표 지점을 알고 지도를 알아야지 그 명소 탐방, 여기가 뭐가 좋다더라 이런 류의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야 되는 정확한 길을 어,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합격점에 정말 근접하셨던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너무 막 이렇게 막 많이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조금, 아, 요만큼만. 그러면 조금만 보완하면 합격하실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에세이를 시간에 맞춰 쓰는 게 어려웠다. 어, 그러면 지금은 룰을 더 외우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이미 아는 것들을 어떻게 그 시간 안에 맞춰 쓸지, 에세이 writing skill을 어떻게 더 할지, 어, 그런 연습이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논점을 어떤 식으로 내가 어, 난 다 알았는데 이만큼 쓰다 보니까 시간이 모자라서 뒷문제를 아예 하지도 못했네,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룰을 짧게 정리할 수 있을까? 내가 가졌던 교재나 공부했던 것들을 어떻게 하면 그냥 줄줄줄줄 쓰는 게 아니라 머릿속을 정리해서 어, 필수적인 내용으로 어떻게 줄일 수 있는가. 어, 저는 아웃라인을 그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야 어, 답안을 쓸 때 좋지, 그냥 무작정 머릿속에 많은 정보가 있는 것 중에 그날 생각나는 제일 적합한 룰을 답안에 쓴다. 이거는 힘들어요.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려요. 공부할 때부터 그게 정리가 돼 있으면 아, 이거구나 하면서 내가 생각난 이 룰을 쓰면 시간이 줄어들어요. 고민할 필요가 훨씬 줄어들거든요. 어, 근데 만약에 꽤 차이가 나다. 난다. 아, 좀 허, 거, 내가 합격과 되게 거리가 멀게 지난번에 불합격했다. 이런 분들이라면 사실은 기존 공부 방법을 그대로 해는 걸로는 합격하기가 힘들 수 있어요. 저는 사실은 시험, 모든 종류의 시험이 되게 새 사람이 돼야 붙는 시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되게 무서운 말이죠. 어, 무서운 말인데 굉장히 새로운 생활 습, 그러니까 생활 습관을 보통 나태하죠. 저도 나태하고 막 게으르고 근데 좀 규칙적으로 어, 이제 일정량의 공부 분량을 채운다든지 하는 식으로 어, 새로운 생활 습관을 익힌다든지 책도 보면서 아 이거 예전에 아 이거 나 지난번에 다 아는 건데 아 이거 실수했지 아 이거 나 원래 알아 이거 넘어가자 이렇게 책을 보기 시작하면 공부할 게 없어요. 제시 보시는 분들은. 그쵸? 아 이거 아 이거 쉬운 건데 이건 나 아는 건데 그리고 더 알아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안 되죠. 책을 새로운 시각으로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어, 노트도 내가 하나는, 하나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이걸 보기 시작해야 내가 부족했던 점들이 보완되고 그러지 어, 이거 원래 알던 거 이거 쓱 넘어가고 이렇게 마지막 리뷰하듯이 그렇게 할 때는 지금은 아니거든요.
자기가 어, 만약에 했던 방식이 뭔가 지금 제가 말씀했던, 말씀드린 거랑 좀 많이 차이가 난다. 물론 이 방법, 제가 말씀드린 게 뭐 모두에게 통하거나 뭐 이것만 유일한 방법이거나 하진 않지만 어, 내가 했던 걸 만약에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래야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어도 그걸 인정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무섭거든요. 이거 바꾼다고 내가 되겠어? 약간 이런 마음. 근데 어, 바꿔야겠다는 자꾸 생각이 들면 그걸 바꾸셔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어, 그때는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히 시도를 하는 게 되게 필요합니다. 뭔가 잘못됐으니까 아니면 뭐가 문제가 있었으니까 뭐가 부족한 게 어떤 거였는지를 사실 스스로 점검해보고 자기에 맞게 뭔가를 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나 이제까지 너무 바빠서 회사 업무가 너무 바빠서 시간 확보를 거의 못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다. 이번에도 어쩔 수 없다. 그냥 되는 데까지만 해야지. 이거는 저는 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더 시간을 확보할 것인지 아니면 예전에 공부했던 자료를 어떻게 더 압축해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한 어, 채워 넣을 것인지 이런 걸 어, 되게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해고 아니면 뭐 가족과 협의해서 더 시간을 벌, 버는 방법을 생각한다든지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강의를 구입하면 좋겠지만 너무 돈이 많이 드는 것 같다. 어, 그러면 강의 안 그러면 어, 협의를 하고 저는 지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강의를 제 걸 사라는 게 아니라 어, 그만큼 뭔가 변화를 하기 위한 것들이 반드시 되게 필요해요. 어, 그걸 고민을 해야 어떤 내가 투자나 희생이나 새벽에 일어나는 거나 이런 걸 안 하고도 결과를 얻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어, 공부하는 과정에서 가족, 지인, 친구, 뭐
안녕.
어, 누가 오셨, 누가 이거가 안 꺼져 있었나 봐요. 어느 정도 의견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나서도 내가 못 붙으면 내가 그럴래느니 그냥 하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의 갈등이 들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재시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마음이 더 아프고 더 골치가 아프게 하는 얘기일 수도 있으나 어, 결단이 필요한 일이 반드시 시험 공부라는 거, 어, 처음 공부하거나 아직 뭐 학생이거나 뭐 다 집에서 지원을 받는 분들은 이게 되게 나, 먼 나라 얘기일 수 있지만 이미 가정이 있거나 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크리티컬한, 그래서 이제 자꾸 시험 이런 게 이제 뭐 늦춰지거나 하시는 경우들을 제가 봐서 어, 말씀을 어렵지만 드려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반복한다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시험 보기 전까지 여러 번 보기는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 번 보는데 완전히 외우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눈으로 자꾸 보고 어, 그냥 구체적인 외, 내용을 외우기는 벅차니까 어, 그냥 주요 단어만 알면 그냥 넘어가고 어, 룰을 답안했을 때는 좀 빈약하게 이렇게 하시면 정말 어려워요. 언어라는 장벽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려면 내용 자체가 더 충실하고 더 꽤 어, 많은 완벽성을 기해야 되거든요. 기해도 뭐 시험장에 들어가면 그 내가 외운 게 다 생각나냐? 그러지도 않아요. 그 중에 한 칠십, 팔십 정도 기억이 나서 잘 쓰면 잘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기, 기, 어, 준비를 요만큼 하고 이거보다 더 잘 나오기를 바라는 건 사실은 되게 욕심이죠. 이만큼을 해도 요만큼밖에 실력 발휘가 안 될 수 있는 게 외국인으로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혹시나 일부 대강대강 해도 된다는 듯이 말을 해서 오히려 열심히 해, 하려는 사람, 하려던 사람한테 잘못된 정보를 줘서 몇 번씩 이렇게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하는 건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공부 방법을 믿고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불안하지 말고 그냥 내가 내 지식이 늘어나고 있는지에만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시를 보시는 경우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게 되거든요. 저 사람은 저렇게 한다던데, 저 사람은 저렇게 빨리 진도가 나가고 몇 번을 보고 있다는데 나는 지금 이게 안 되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지식이 늘어나면 시험날 들어가서 맞출 거거든요. 우리가 중요한 건 시험날 맞출 수 있냐 못 맞추냐지 뭐 다섯 번을 봤네, 세 번을 봤네 상관이 없어요. 세 번만 봐도 붙어요. 다섯 번 봐야 붙는 사람이 있는 거고 어, 중요한 건 내 머릿속에 그게 들어있는지 없는지인데 어, 머릿속에 넣다 말고 아, 다른 사람이 진도를 나간다니까 아, 그럼 우선 넘어가. 나도, 너, 나도 넘어갈래. 이렇게 하면 그 빈칸을 채워지지가 않고 공부를 자꾸 어, 반복하게 돼서 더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